새로운 세상과 소통하려면 미래 유권자를 알아야 한다. 사회 이슈에 대한 미래 유권자들의 참신한 시각과 제안을 토론으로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미래 유권자 배틀토론 진행을 맡은 김일중입니다. 저희가 또 돌아왔네요. 자, 오늘도 열정 가득한 청소년 논객들을 모셨는데요. 그 매력은 차차 저희가 알아가도록 하고요. 미래 유권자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오늘의 라떼를 이제 모셔야 되는 시간이죠. 오늘 나오신 분은 야, 요즘 말로 핵인싸, 이런 핵인싸 고민 하나 없으실 것 같은 그분이 과연 이 자리에 어떤 고민을 갖고 미래 유권자 배틀 토론을 찾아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라떼 나와주세요. 야, 너튜브 구독자만 제가 알기로 150만.
아, 네.
예, 인별그램 팔로우 수도 어마어마하시고요.
이제 151만입니다.
야, 그새 151만으로 늘었네.
아, 네네네.
정말 화려한 인맥을 자랑하시는 인플루언서죠.
네.
재테크 콘텐츠 제작자로 활동하고 계신 신사임당 주인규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잘생겼어요!
와. 전직 방송사 PD를 하시다가 최근에 이제 책을 집필하는 저자로 또 강의까지 정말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이 바쁘시죠?
네. 아, 요즘에 좀 정신없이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튜브라는 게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한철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네, 이렇게 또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고.
너무 시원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예, 언제까지 또 바쁘고 싶을 때 바쁘고 뭐 쉬고 싶을 때 쉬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일이 있을 때 열심히 하는 거죠.
예, 예.
뭐.
맞습니다.
네.
늘 한철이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노를 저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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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정말 바쁜 한철을 보내고 계시느라 고민할 시간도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자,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여기 배틀 토론을 찾아오신 건가요?
네. 네, 아나운서님께서 혹시 카페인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카페인. 그렇죠. 매일 아침 저희가 필요로 하는. 커피 한 잔 마셔줘야 돼요, 이제는. 예.
네, 아, 그것도 당연히 카페인이 맞는데 요즘에 SNS 하시죠?
SNS, 예, 하는데, 팔로우가 잘 안 늘긴 합니다.
네.
<laughs> 예.
요즘 친구들 사이에서는 자주 쓰는 SNS인 카카오땡, 페이스땡, 인별그램을 줄여서 카페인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요즘에 저도 이 카페인 SNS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단어처럼 중독성도 있고 재밌고 또 많은 분들을 만나서 좋긴 한데 SNS를 하면 할수록 많이 쌓이는 인간관계가 과연 긍정적일까?
예.
하는 고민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렇게 많은 인맥을 좀 자랑하고 계시고 심지어 이제 보유하고 계신데 이게 긍정적인 인맥인가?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네, 대부분 다 저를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는데요.
네.
간혹 아닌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아, 물론 전부 다 팬은 아니겠죠.
네. 그리고 갑자기 언팔해버리거나 아니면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얼굴 보고 맺은 관계가 아니라 친구를 맺는 것도 끊는 것도 쉽지 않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것처럼 SNS를 통해서 쌓인 수많은 사람들의 관계가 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줄 때도 있지만 아닐 때도 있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SNS 관계가 긍정적인지 아닌지 여기 계신 미래 세대 분들과 고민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